코끼리 마늘이 이렇게 제 키와 똑같이 커가지고 꽃이 피었는데 수확을 했어요. 수확을. 근데 중요한 거는요, 과연 마늘 이 대를 이거를 안 잘라줬을 때 이 구가 어느 정도 된가 보자고 실험을 하기 위해서 꽃도 보고 이 실험 결과도 보기 위해서 놔뒀더니 이제 오늘 캐보니까, 자 보세요. 이거는 꽃이 달린 거예요. 근데 꽃을 안 달렸던 지금 쫑을 따줘 버렸던 것, 쫑을 꺾어줬던 것은 이렇게 컸어요. <laughs> 한번 보세요. 얼마나 큰가요? 요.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. 차이 나죠? 근데요, 또 일반 육종 마늘 있죠? 한지형 육종 마늘을 저희가 이제 재배했거든요. 근데 보세요. 이 육종 마늘 크기하고 <laughs> 별반 차이가 없죠? 거의 같아요. 육종 마늘요. 한지형 마늘 큰 거하고 이렇게 차이가 없네요. 이거는 쭉 거의 같네요. 이거는 이렇게 차이가 없이 제일 큰 거 가져왔는데 저희가 재배한 것 중에서 이렇게 차이가 없네요. 보세요. 이거하고 육종 마늘하고 이 코끼리 마늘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. 그래서 내년도에는 꽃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, 꽃은 한두 개만 남겨놓고 한 두어 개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음, 쫑이 마늘대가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를 잘라줘야 쓰겠습니다. 이렇게 마늘대가 올라오면 잘라줘서 이렇게 마늘이 굵게 해줘야 되겠습니다. 근데 여기 보세요. 이렇게 달려있네요. 주화가. 음, 이 주화를 달라는 사람도 많아요. 이렇게 주화 여기 떨어졌는데 캐면서 이렇게 나온 것들은 전부 이렇게 주워놨어요. 이렇게 주워놨는데 이렇게 굵네요. 어, 그래도 하여튼 어, 코끼리 마늘을 몇 개 안 심어가지고 너무 이렇게 수확량이 좋으니까 기분이 좋네요. 그래서 저희들이 팔월 말경에, 에, 말에서 구월 초순에 이제 마늘 심을 준비를 다 밭을 갈아가지고 어, 구월 말에서 시월 초순까지 저희는 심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이 주화를 심는 방법을 주화나 마, 코끼리 마늘을 심으면서 보여드릴 건데, 자 보세요. 이렇게 주화를 심을 때는 어쩌냐, 이렇게 있으면 주화가 있죠? 여기 달린 데 말고 요 위에 이렇게 올라온 데 여기를 가위로 똑 잘라가지고 이렇게 씨를 심게 되면 그 싹이 빨리 올라온다고 그래요. 여러분 이해되시죠? 그래서 그때 또 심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오팔개가 코끼리 마늘을 수확해서 여러분들한테 비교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일반 마늘과 함께요.